안녕하십니까. 산림하는 남자 김정호입니다. 자, 우리 칠 차시죠. 여기 그 임업경영학. 임업경영학에서 일단 그 산림 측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물론 어 이제 최종 목적은 임목 제적을 내는 겁니다. 제적. 근데 제적을 내려면 흉고직경을 재야 되고, 그리고 어 수고를 재야 돼요. 요 두 개를 재서 이제 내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흉고직경, 흉고직경, 어, diameter, breast height인가요? 어, 예, 이렇게 해서 흉, 가슴 높이의 이제 직경, 그러니까 흉고직경을 어, 이제 재는 기구가 요 윤척입니다. 그래서 윤척의 삼면이 고루 닿도록, 그러니까 여기 고정각은 움직이지 않고요, 유동각은 움직입니다. 그래서 유동각의 여기 눈금을 읽게 되는 거죠. 여기에 유동각 여기에 닿아 있는 이 눈금을 읽게 되는 게 이제 윤척을 읽는 방법인데, 알루미늄과 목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유동각이 직선이 안 나오고 직각이 안 나오고 여기 각이 직각 구십 도가 안 나오게 되고 덜렁덜렁 되게 되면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나무, 뭐 목제품, 대나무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제 알루미늄 제품이 주로 쓰이고, 요 유동각과 자 사이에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산림기사 실기 볼 때 실제로 이 기구를 가지고 어, 흉고직경을 측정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 보관 잘못하시면 어떻게 돼요? 그 사이에 흙이나 이물질이 끼게 되면 이 윤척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어, 잘 사용을 해야 되고, 요 육 센티미터는 오 센티미터 이상, 칠 센티미터 미만을 어, 육 센티미터라고 이제 기재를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윤척 사용의 장단점 한번 읽어보시고요. 직경 테이프입니다. 이렇게 삼 점 일사 일오 일구 점점점점점 자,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를 어, 요걸로 계산을 해, 요, 요걸로 그 계산해서 여기 일, 일이 아니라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걸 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불규칙한 임목을 측정하기 쉽고 이제 자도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빌트모어 스틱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자로 만들게 되는데, 여기 자를 이렇게 갖다 대고 측정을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사용을 하게 되죠. 음, 여기 이제 빌트모어 스틱이고요.
자, 섹터 포크. 자, 섹터 포크라는 것도 여기 이제 자리를 대가지고 사용합니다. 근데 섹터 포크는 여기에 눈금을 여기서부터 요렇게 읽어가는, 여기서부터 요 비율을 여기다가 요렇게 여기다 눈금을 기재해 놨어요. 여기 안쪽 부분에다가. 그리고 여기는 뭐 실제로 이 안에 들어가서 여기다가 이제 눈금을 기재를 해놨죠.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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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닿는, 닿는 부분에 해서 여러 가지를 다 봐도 <laughs> 자, 윤척이 제일 편하죠. 근데 포물선 윤척이 있고 프리즘식 윤척, 아, 이런 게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스피겔 릴라스코프, 어, 요것도 이제 그 직경을 측정하는 기구죠. 공무원 시험에는 가끔 나옵니다. 다음 중 직경을 측정하는 기구가 아닌 것은, 그리고 이제 스피겔 릴라스코프 이러면 헷갈리죠, 그죠? 예. 근데 어렵게는 안 나옵니다, 그런 문제들은. 어, 그리고 이제 스피겔 릴라스코프 가지고 이제 직경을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기사 시험이 여기까지 나오냐면 안 나옵니다. <laughs> 기술사 시험 이거 출제하기 아, 상당히 까다롭겠죠. 예. 막 그림에다 원리까지 막 이러니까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음. <laughs> 그러니까 시험이 안 나오는 거죠. 자, 어우, 측정 도구가 되게 많네요. 어. 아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복잡하니까 복잡하니까 <laughs> 직경 테이프하고, 어, 얘만 알아두세요. 어, 윤척만. 그러니까 윤척의 사용법 되게 중요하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흉고 직경을 측정하는 방법. 뿌리보다 높은 곳에서 하고 일 점 이 미터 높이, 가슴 높이에서 측정을 하고. 자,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흉고 부위에 가지가 있으면 이제 또는 이상이 있으면 그 위아래를 요렇게 측정을 해가지고 그 평균값을 내고요. 위아래. 자, 요렇게 측정자의 위치 여기서 재고 여기서 재고 여기서 재고 여기서 잰다는 말이죠. 네. 자, <laughs> 이 센티미터 간략의 개념은 여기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 센티미터 간략입니다. 그리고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좀 보시고, 이 직경을 측정하는 측정자의 위치도 가끔 시험에 나옵니다. 지문에. 그리고 이제, 어, 기사 실기 시험, 음, 필답에 요 수피 후 측정의 수피 내 직경 산출식 요거 해가지고 얼마냐 이런 문제가 아마 산림 기사 시험이 쭉 시행되면서 이렇게 나온 그 이렇게 데이터들을 보면 두 번? <laughs> 여태 시험되면서 두 번, 음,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시-, 시험이 시행되면서. 자, 수고를 측정하는 방법, 이제 측고기, 이제 나무의 옆에서 높이를 재니까 걔를 측고기라고 부르고요. 커피 한잔 하시면서 편안하게 하시는 거 편안하게 들으시고 있죠?
아, 예, 그 저도 그 이해를 좀 해주세요. <laughs> 아침에 출근해서 이제 다른 직원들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저도 시간을 내서 이렇게 이제 하죠. 그러니까 커피 한 잔 정도 마시면서 이렇게 수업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어, 이거를 되게 찍기가 힘들어요. 일부러 시간 내기가 되게 힘들고요. 어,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거 들으시면서도 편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 상사삼각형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나무의 높이를 재는데, 나무의 높이를 재는데, 자, 여기에 이제 여기 큰 삼각형이에요. 이게 큰 삼각형. 여기 이제 직선이라고 봐주세요. 이제 이 안에 작은 삼각형. 그러면 여기 요 거리를, 여기 전체 거리를 L, 여기, 여기까지의 거리를 small l, 여기까지의 높이를 small h, 여기까지 이 높이, 나무의 높이를 H라고 하면 여기에 어떤 식이 성립이 됐냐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사실 H죠. 그죠? H 대 H는, 그러니까 서로 상사, 서로 닮은 삼각형이 H 대 H, 이 H와 이 H는 L 대 small l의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내항의 곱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럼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하면 돼요? 최종적으로 에이치엘은 에이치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H예요. 그럼 H라면 H는 L분의 에이치엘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여기에 대한 H에 대한 답이 나왔네요. 그죠? 자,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뭐 설명은 다 이렇게 막 길게 해놨어요. 텍스트로는 되게 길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게 Y제, 아소스, 크리스튼, 메리트, 크라마 덴드로미터, 간편법. 간편법 안에는 이제 이등변 삼각형 응용법과 데메리트법, 이등변 삼각형 이용한 거, 데메, 데메리트법, 데메리트법, 이등변 삼각형 응용법 이런 것들이 있고요. 어차피 비례 관계에 있는 거를 활용하는 게 이제 그, 어, 이 방법이고, 삼각법을 이용한 측거기, 얘는 뭐냐면 transit, 우리 그 각도 측정하는 거죠. 뭐 또 transit이나 뭐 이런 각도 측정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아브네이 레블 이렇게 해서 이제 각도를 측정하는 데서 보시면 여기 요 각도 세타, 그리고 여기 요 각도 세타 다시라고 한다면 여기 전체가 L일 거예요. 그죠? 자, 여기 삼각법의 공통점은 뭐냐면 여기에 각을 재는 거예요. 각. 그 삼각형 중에서 얘를 직각 삼각형으로 만들어 놓고 얘는 이렇게 직각 삼각형을 만들었죠. 어느 쪽이든 직각 삼각형을 만들면 뭐가 성립이 되죠? 삼각법이 성립이 되죠. 삼각법이라는 게 뭐예요?
여기 H를 구하려면 여기를 전체를 L이라고 하고, 그죠? 그리고 세타가 있다면 자, H는, H는 어떻게 구해요? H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L. 자, 이게 왜 탄젠트가 되는지 모르시는 분은 그냥 외우세요. 아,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 하셔가지고 아니면 중학교 삼 학년 때 이걸 처음 배우게 되는데 이걸 이해하셨으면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되고, 이해 못했으면 지금 외우면 돼요. 아, H는 탄젠트 곱하기 L이구나. 탄젠트 세타 곱하기 L이구나. 이걸 이용한 게 뭐라고요? 여기도 똑같죠? 요 H, 여기 세타, 여기는 L, 이렇다면 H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L 이렇게 구하면 값을 낼 수 있겠죠. 이게 뭐예요? 삼각법을 이용한 거라. 그러면 요게 transit을 쓸 수 있고 아브레이네블이라는 걸 쓸 수 있고 미국 임야청 측고기, 요건 이제 환산한 거예요. 그 값을. 네, cardboard 측고기, 그 다음 하가 측고기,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가 측고기는 이제 이 측정판 자체도 이제 약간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 블루메라이스 측고기, 야, 여기 이제 눈금이 다 복잡하게 나와 있죠. 어, 그리고 스피겔릴라 스코프, 스피겔릴라 스코프는 어, 각산정 표준지법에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나와 있던 거하고 지금 이제 흉고 단면적, 자, 스피겔릴라 스코프 가지고 흉고 직경도 재고 흉고 단면적도 재고 결국은 뭐도 재요? 표준지의 임목의 재적까지 잴 수 있는 거죠. <laughs> 텔릴렐라 스코프, 이제 순도 또는 순토 측고기라고 부르는 거, 순도 또는 순토, 아, 요렇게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순도 측고기는 우리가 실제로 이제 사용을 하니까 순도 또는 순토 측고기는 여기 보시면 이십분의 일, 십오분의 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나무가 자, 십오 미터에 가까우면 십오분의 일, 저기 시-, 그리고 이십 미터 이상이면 그러니까 이십분의 일 눈금을 보게 돼요. 이쪽 눈금. 이렇게 해서 읽으시면 되고, 요 시준공을 요렇게 잘 들여다보면 요 안에 여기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옆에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퍼센트 각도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자, 측고기 사용상의 유-, 주의사항. 자, 이 윗부분에 다양한 측고기들이 쫙 나와 있는데 이게 시험에 다 나오냐면 안 나와요. 자, 상사 삼각형을 이용한 측고기냐, 어쩌다 나오면 이제 그 특히 실기 시험, 필답 시험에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오냐면, 아니면 삼각법을 이용한 측, 측고기냐. 자, 상사삼각법을 이용한 측고기 네 개, 아니면 삼각법을 이용한 측고기 네 개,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우리는 둘 중에 하나만 외운다. 객, 지금은 객관식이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서부터 여기 뭐냐면 다 이제 그 크라마 덴드로미터 이런 것들이 다 그 상사삼각형을 이용한 측고기죠. 그럼 상사삼각형을 이용한 측고기의 종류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와, 와이제, <laughs> 아소스, 와, 와, 아, 와이제 아소스, 메리, 자, 메리트, 크리스 크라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고 메리 크리스 크라마다 이러면 와, 메리 크리스 크라마다 이러면 외워지죠. <laughs> 아이, 참 어쨌든 재밌게 하시면 돼요. 재밌게 외우시면. 요 정도 구분해 주시면 예, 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상사삼각형을 이용한 거, 와, 자, <laughs> 삼각법을 이용한 거, 순토, 미국 임야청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냥 그런 거. 요거 잘 읽어보세요. 그리고 실제 요거 순토 측고기 사용해 보시고 필기할 때 옆에 만약에 이걸 구할 수 있으면 이걸 직접 사용해 보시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측정하는지 배우시고 하시잖아요. 되게 쉬워요. 제가 덕성학원에서 수업할 때 필기 때부터 이걸 가져와서 계속 시켜요. 어차피 시험 붙으실 거니까. 여기 이거 그 수업 유튜브 들으시는 분들 어차피 시험 붙으실 거니까. <laughs> 자, 어차피 시험 붙으실 거니까. 아, 제가 미리 이거를 다 이렇게 보통 이제 학원에서 이렇게 해드리는데, 아, 온라인에서 <laughs> 유튜브라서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뒤에 그냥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고, 연령 측정 방법, 기록, 목측. 자, 기록은 인공림, 그렇죠? 목측, 지절, 성장추에 의한 방법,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고요. 자, 나이테에 의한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분의 연령 측정과 임목의 연령 측정은 다르죠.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구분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복령림, 이령림, 그래서 이제 본수령, 재정령 이런데 이제 기사 시험에서는 이렇게 디테일한 내용까지 안 하셔도 돼요. 디테일한 내용까지 안 하셔도 된다니까 되게 고맙죠. 근데 잠깐만요. 우리 여기서 이거 되게 중요하고 삼삼오 페이지, 그 다음에 삼삼육 페이지, 어, 뭐 굳이 여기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연령의 측정 방법이 이런 게 있다. 자, 지절은 여기 지절이 가끔 시험에 나와요. 시험에 가끔 나오고 목측은 거의 안 나오고요. 이제 성장추에 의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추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요렇게 갖고 여기 드릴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바깥에다가 이제 목편을 뺄 수 있는 걸 같이 꽂아가지고 드릴 안에 목편이 쫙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추출기로 해서 이제 그 안에 목편을 빼는 건데요. 아, 이게 잘못하면 이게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되는 기구입니다. 그래, 아, 요렇게 생긴 게, 아, 그 성장추구나. 이제 성장추는 얘를 목편을 쭉 빼가지고 거기에 이제 나이대 수를 셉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자랄 때까지 높이. 보통 흉고직경에서 만약에 성장추를 뚫었다면 한 오 년 정도를 봐요. 네, 소나무의 경우. 시험에 안 나와요. 이런 거는 그냥 흘려 들으세요. 그다음에 임분은 이제 동령림의 연령 측정. 보통은 이제 그 보통 이제 그 이십 년 또는 이십오 년 단위의 이제 그 평균에서 이 정도로 접근하면 이제 동령림으로 보게 되는데, 여기 이제 일령림에 대해서는 이제 그 이상 벗어나는 거죠. 다 다르게. 그때는 이제 본수. 자, 이게 본수가 뭐죠? 자, 본수 가중치 줘가지고 나이를 구하는 거예요. 구텐베르크. 금속활자 구텐베르크. 예. 독일 사람이니까 구텐베르크. 자, 그래서 요, 요 개념이 뭐예요? 아, 영급, 영급 기준으로 해서 자, 가중평균 낸 거죠. 자, 재정령에서 스말리안식은요, 면적 대비해서 뭐를요? 아, V 임령으로 해서 그 위에 체적 해서 이제 그 임령, 어, 임령, 임령별로 해서 가중치를 준 거를 다시 계산을 했죠. 그래서 어, 영급의 개수로 나눠 가지고 이제 가중치를 어떻게 줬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식이 달라지는 거죠. 그 재정령의 스말리안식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블락식 이런 게 있고요. 재적에 대해서 가정평균한 거예요. 재적에 대해서. 어, 그리고 어, 면적령은 이제 면적 가중평균, 표본령은 표본목의 연령을 기-, 측정해서 얘를 그냥 평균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표모, 표본 목령이 임분의 연령 측정하는 데는 가장 편한데 시험에 잘 안 나와요. <laughs> 이런 게 있다. 자, 공무원 시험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하셔야 되냐면 아마 구텐베르크의 본수령이나 어, 스말리안식 요 재정령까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장량의 종류 측정. 자, 우리가 흉고직경하고 수고를 측정하는 것 중에서 지금 이제 흉고직경의 측정을 이제 계속 여태껏 흉고직경, 아까 흉고직경은 저걸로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윤척으로 했고, 흉고직경의 측정은. 그 다음에 이제 수고의 측정은 순토 측정기로 일반적으로 해요. 그러면, 어, 윤척과 순토가 있으면 또 줄자도 있어야 되겠죠. 순토하고 이제 줄자까지 하게 되면 이제 이걸 구해지고, 그러면 이제 얘를, 어, 디비에이치하고 수고 가지고 이제 재적표에 대면 이제 그 재적이 나와요. 이 재적이라는 게 뭐냐면 목재가 생산, 생장한 거죠. 그죠? 나무가 생장을 한 거예요. 목재가 생장할 수는 없겠네요. 자, 나무가 생장을 한 거예요. 수목이 생장을 한 거예요. 그럼 그 생장량을 어떻게 측정할 거냐? 자, 재적. 자, 애초에 십 년 전에 측정했을 땐 백이었어요. 백이 빵이었어요. 십 년 전. 근데 십 년이 이제 지난 후에 했더니 백오십이 빵이었어요. 그럼 이만큼 성장 또는 생장한 거죠. <laughs> 그래서 기, 기말, 뭐 기초 이런 개념이 일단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장량을 자, 어떻게 정의하느냐, 얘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총 생장량, 평균 생장량, 연년 생장량, 정기 생장량이 있는데 특히 그 중에 평균 생장량과 연년 생장량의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연년 생장량은 일 년마다 늘어난 양이고 평균 생장량은 몇 년 주어진 기간 동안의 평균을 낸 거죠. 그래서 뭐 말로는 뭐 디티 변화량분의 시간의 변화량분의 재적의 변화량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했는데, 요 개념과 가끔 시험에 나오는 게 진계 생장량인데 우리가 산림 측정 얼마까지 하죠? 아, 우리가 보통 이제 산림 측정을 할 때 흉고직경 얼마, 얼마까지 측정을 해요? 이 센티미터 간략으로 하게 되는데, 이 센티미터 간략으로 하게 되는데 오 센티미터 이상 칠 센티미터 미만이 어, 육 센티미터죠. 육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 센티미터 간략이라고 해요. 이 센티미터 간략. 오 센티미터 이상 칠 센티미터 미만. 오 이상 칠 미만, 작은 값 이상 큰 값 미만 이렇게. 그러면 오 센티미터 미만은 측정하지 않죠. 재적 대상이 아니었던, 오 센티미터 아니었던 것들이 자라나서 온 것들을 첫 번째 조사량에 들어갈 때 얘를 진계 생장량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칠 교시를 마치고 다음 그래프가 되게 중요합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앞에 연년 생장량과 평균 생장량, 진계 생장량의 개념이 중요했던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연년 생장량과 평균 생장량의 관계를 밝히는 거죠. 요거는 다음 시간 팔 차 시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